얘를 잡고 빨리 여기서 좋은 아이템! 아, 단골손님 또 오셨구만. 차라리 이걸 먹을 바엔 차라리 초코우유 먹는 게 나아. 초코우유가 더 맛있습니다. 아이고, 초코우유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내가 오늘 아침에 초코우유가 있길래 먹었는데 동생한테 얻어맞았어. 미친. 개거래. 개가 사왔대. 나쁜 자식 조금이라도 나눠주면 뭐 어때? 이거 써요. 이 자식아! 핫, 에, 에, 먹어버려, 먹어버려. 먹는 게 아니라 찌르는 거지만 널 찔러주겠어. 좋아. 핫. 오, 온다, 온다, 온다. 그가 온다. 잘가. 공격력이 온다. 아, 이런 참. 오, 달? 달하고 저거 둘 다 좋은 건데 돌릴까 말까. 근데 이거는 체력 반칸부터 효과 받지 않나? 그래서 좀 그런데. 악마방 진짜 가지 말까 그냥? 악마방 가지 말까? 악마방 가지 말죠. 네. 천국을 이용하는 거야. 야, 내가 지금 이게 뭐더라? 이거 2부업 아니야? 황방 일단 돌리자. 야, 잠깐만. 뭐 이상한 거 먹었어. 아, 포인즌 샷이구나 이거. 좋군요. 저 공속업이야? 오, 좋아. 돌려! 공격력업! 공격력업이다! 좋아. 공격력업! 좋아. 내 몸의 색깔이 왠지. 오, 야, 잠깐만. 얘 자폭이야? 아, 어차피 깼구나. 보스 깼으니까 뭐. 됐어? 필요 없어? 저리 가. 니네들도 저리 가. 필요 없어. 니도 잘 가. 잘 가셈. 오, 동전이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내 공격력이? 뭐야? 왜 떨어진 거 같냐? 내 03이냐? 에? 나 왜 03이지? 4인데? 어이? 에? 에? 어? 기분 탓인가? 자, 그러면은 지금 공격력 먹었지. 오, 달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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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방을 하겠구만 이거. 응? 자, 달방에서 무슨 사기템이 있을까요? 아, 저리가. 좋아. 혹시 다이스 이거 다 채워질 맵이 있나? 아, 스탯은 안 올려줘? 그렇군요. 야, 절로 가. 절로 가. 오, 예! 저리 가. 핫, 헤헤. 오, 좀비였어! 안 돼, 빨리 잡아! 됐어. 그래. 좋아, 좋아, 좋아. 저리 가. 끝났군요. 이게 끝이네. 달방 가야지. 팔이, 아니, 모기 나오면, 아유, 아유, 모기, 아, 모기가 아니라 거미인데. 젠장. 뭐, 다이스 하나, 게이지 하나 얻었다고 칩시다. 자식아, 이리와. 이리와. 좋아.
자, 이런. 동전이라도 먹어야지 뭐. 헷. 헤헷, 헤헷. 이런. 그래, 그래도 이득이야. 상점을 열어볼까? 상점 지금 열면 좀 아까울 것 같으니까 갑시다 그냥. <clears throat> 공속업. 진짜네? 샷스피드업까지 있잖아. 완전 좋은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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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황금상자? 아, 맞다. 괜찮아요. 아니, 바로 옆에 좋은 아이템! 돌릴까 말까. 좀 고민이 되네. 자, 저 방어 효과 있잖아. 어차피 나는 천국방에서 홀리 쉴드 먹을 사람이라서. 안 돼! 빨간 피 날라갔어. 아쉽다. 아쉽다. 나 이거 황금방 아니면 천국 둘 중에 하나. 야, 샷스피드가 좋으니까 이거. 야, 아까랑 다르네. 아까는 그냥 사정거리 진짜 노답이었는데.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한 칸 저거 뭐지? 독 맞아가지고 한 칸 다는 것보다 훨씬 나아. 저리 가. 저리 가, 니도. 저리 가. 너는, 뭐야? 우와! 안 돼! 야, 나 큰일 났어. 반 칸밖에 안 남았어. 야, 큰일 났네? 안 되겠는데? 돌리라는 신의 계시다. 좋아. 좋은 템 나온다, 무조건. 아, 큰일 났네. 아니야, 사망 플래그라니. 일단 큰 방을 갑시 맙시다. 아니야, 에바야. 그럴리가. 죽으란 법은 없죠? 네. 헤헤. 아, 진짜 사망 flag인가? 아니야, 괜찮아. 하나를 얻었어. 좋아. 하나라도 소중해. 폭탄 많아. 이거 써, 그냥. 그래. <clears throat> 소중해. HP 원상복귀. 뭐야, 얘네들인가? 아이고, 뭐, 어떡하냐. 쟤 파란 애 저거 터지는 애지. 저 파란 애 터지는 애인데? 쟤 약간 유인을 해가지고 버섯 좀 캐게 합시다. 아니, 잠깐만. 아, 그래. 터지긴 터지네. 자, 돌려볼까? 아, 근데 이것도 좋은 건데. 몰라, 돌려? 아, 하지만 하나 더 있지. 건전지 하나가 대기하고 있다면 어떨까? <clears throat> 신의 한 수! 아, 뭐야? 좋은 건가? 이거 공격 다운하냐? 이거 버려. <clears throat> 공격력이 최고지. 자, 버립시다. 좋은 거야? 근데 공격력이 떨어져서, 난 공격력 떨어지는 건 안 먹습니다. 좋아. 죽어, 죽어, 죽어. 됐다. 나름 좋아? 에이, 그래도. 공격력 안 떨어진다고? 아, 진짜? 먹을까, 그럼?
그렇군요. 아닌데? 이거 떨어지던데? 핫? 먹어보자. 아, 이거 그거구나? 그래. 근데 이거를 먹으면은 눈물에 신경이 안 써요. 아니, 눈물에 신경이 안 가가지고. 잠깐만, 살짝. 좋아. 보고 피해줍니다. <clears throat> 레이저. 근데 레이저 이거 공이 떨어지지 않냐? 모르겠다. 먹어봅시다. 오, 럭업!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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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럭업이라니. 정말 좋은 아이템이야. 정말 좋은, 아, 맞아, 맞아라, 맞아라, 맞아라. 아, 이런. 안돼. 이 거미부터. 이 촐싹대는 거미부터. 거미부터 저거. 어? 아유. 예, 예. 아유, 저 뚱땡이 파리. 됐다. 폭탄! 좋아, 여기 한번 해볼까? 폭탄 설치. 헛. 아니, 좋은 게 러거. 이거 뭐지? 아, 잘생겨짐. 야, 이거 어떡하냐? 그냥 잘생겼는데 원래부터 아이작이. 아니, 미니버섯. 야, 좋아. 좋아. 사거리업이랑. 야, 이거 작아지는 거. 슈퍼마리오 하고 싶군. 갑자기. 어우! 야, 이동속도 빨라가지고 잘 피하네요. 이거 싹싹 다 잘 피하네. 구피 나오려만 했었는데. 좋아. 아니야, all stat 아니야 이거. 그냥 사이즈 다운이에요. 그리고 speed up이랑 사거리. 아마 그럴 거임. 됐다. <clears throat> 빨간 애가 all step일걸? 아니, 좋아. 바로 보스방. 게이지도 딱 채워주고. 좋아. 그니까 잘하면 all stat 나오는데, 그럼 버섯이 정말 좋긴 해. 그래서 버섯 그 뭐지, 부적 같은 거 먹고 다니는 것도 괜찮은데. 나쁘지 않은데. 나 이 눈이 가장 싫어, 난. 아, 오줌 맞았어. 아, 더러워 죽겠네, 이거. 아, 오, 뭐야, 이거 샷 speed up인가? 이거 샷 speed up 아니야? 달방 있는지 보자. 자, 그렇지. 근데 공속이 난 더 좋은데. 샷 스피드 이미 너무 빠른가? 이 정도면 빠를 것 같은데? 빠른 것 같은데? 아, 랜덤 카드 하나 드랍? 조커 뜰 수 있다. 그래. 그런 생각만으로 한번 해볼까? 먹어볼까? 아, 여기서 돌립시다. 근데 초밥이 없구나. 돌려. 아. 아. 돌려. 아. 아. 아.
돈 무진장 벌어서 올 거야 내가. 어? 갑부가 돼서 오겠어 내가. 아이, 젠장. 뭔가 손해인 것 같기도. 샷 speed up. 그래, 그것만 믿자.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안심, 안심, 안심. 좋아. 오, 여기도 달방이 안 나오네. 뭔가 좀 그렇다. 자, 샷 스피드 좀 올려봅시다. 동전 2개만 있으면 딱 좋은데. 좋아, 조커! 트러버. 이거 그거 아니야? 피 두 개? 그러니까 그 초밥 그거, 어? 그거 하나밖에 없잖아. 댐지업이, 어? 헛? <clears throat> 조심. 오! 아, 이 중부스 이거. 하필이면, 제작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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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자, 작자. 아, 사람아! 내가 그런 거에 맞을 것 같아? 맞을 것 같다. 오! 이거 그거 아니야? 빨간, 그거? 빨간 보상? 빨간 상자 보상? 그런 거? 비슷한 거 아니야? 그거? 잘 가세요. 아니, 한 마리밖에 못 잡았군. 괜찮아. 열쇠 2개 뜬다. 아, 상자 안 나오네? 이거 완전 사기 같지 않냐? 어떻게 상자가 무조건 빨간색으로 고정이 되냐? 완전 사기인데? 좋아. 물론 나같이 운이 없으면 쓰레기지만. 아, 제발. 제발 죽어. 더블 킬! 오! 좋아. 아니, shot speed up 상당히 증가하는 아이템이군요. 네. 저한텐 필요 없어요. 자, 저 터지는 애 아니네? 검은색 뭐지 그럼? 모르겠군. 황금방이 어디 계실까? 어쨌든 배터리까지. 오! 황금방 바로 앞에까지 텔포. 개쩌는구만. 이거 노렸습니다 사실. 좋아. 이쯤에서 저주맵 나오겠지 했어요. 자, 노란색이 배터리야? 아, 진짜? 그렇구만. 동전 나오는 줄 알았는데. 근데 파란색도 그런 거 있잖아 막. 어? 어떤 애는 솔파리 주고. 트리플? 이거 트리플 아니야 트리플? 맞네? 요! 캬, 오졌다. 응? 야, 트리플! 트리플 맞잖아. 개쩐다. 해. 오, 상점이네. 상점 또 돌리라고 또 나오셨구만 이거. 좋아. 안 좋다고 트리플이? 아야, 아니야. 그건 흔한 오해입니다. 핫. 핫. 제발. 보스템 2개 나오는 거라도 줘. 아, 맞아. 더블 샷이 더 좋은 것 같아. 맞아. 그건 맞는 것 같다. 더블 샷은 저거잖아. 저거. 공속이 안 떨어지잖아. 근데 트리플은 공속이 떨어진단 말이지. 이렇게. 그래도 공속 나쁘지 않아서 기본 공속이 좋아서 좋아. 지금까지 쌓아둔 공속이 있기 때문에 지금 아유 좀, 아유 좀, 됐다.
저기 위에 건전지가? 그렇다면? 내 건전지 어딨어? 아, 안돼. 빨간 피 달았어. 아, 이런 괜찮아. 난 트리플이 있습니다. 아, 뼈다구. 조심조심. 내 건전지 어딨냐? 저 밑에 있잖아. 아, 저주맵이라서 이게 바뀌었구나. 뒤틀렸군요. 내 건전지. 아. 어! 얘 잘못해서 먹었어. 이럴 수가. 내 아까운 건전지. 내 아까운 건전지. 보스방 가서 쓰려고 했는데 제발. 아, 이거 9볼트라도 먹읍시다. 괜찮아, 괜찮아. 그리고 돌려. 어! 아, 이런! 버렸잖아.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이거. 저주가 진짜 절묘하게 안 좋네. 저주가 진짜, 저주맵이 진짜 절묘하다. 노렸나? 지금, 아이씨. 멋있게 막 들어오자마자 바로, 남자답게 딱 써주려고 했는데 개풀. 망했군요. 어쨌든 간에 보스방이다. 뭐 황금방은 안 나올 거 아니깐? 아니? 아! 소리가. 황금방 안 나올 거 아니깐? 일로 가서 얘들이나 잡읍시다. 얘 뭐야, 저리가. 좋아. 얘가 가장 역 같은데 보스 중에서. 근데 나 스피드 빨라가지고 얘도 별거 아닐 거예요. 네. 제발. 제발. 소환만 해, 제발. 소환만 해줘. 공격하지마. 됐어. 쉽구만. Speed up? 돌립시다. 아, 저 사정거리 up인가? 자. 아, 검은색이면은, 아, 그래? 좋네. 공격 안 하는 것만 해도 뭐 어디야. 아, 왠지 저기 밑에, 오, 비밀방 개빌. 비밀방이 나와준다. 오, 대박이군. 헤헤. 뭐야 이거. 헤헤. 아. 오, 사정거리요. 근데 나 이미 엄청 높은데. 맵이 왜 이래? 맵이 맛이 갔어. <clears throat> 저주에 찌들어가지고. 아니, 어떻게 된 거냐? 저기 소울하트가 있네? 뭐지? 먹읍시다, 소울하트. 아니, 아니? 아니? 야! 야, 맵이 이상해. 어디야, 여기? 여긴 또 어디야? 맨날 바뀌어, 맨날 바뀌어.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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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상점이 있군요. 아, 이거 하나밖에 없네, 또. 하나 남겼네, 이거. 아이스 게이지. 먹읍시다. 흑. 흑.
눈물 난다. <clears throat> 좋아. 어디 보자고. 여기 황금방이 없네. 그래. 헛. 소환, 소환, 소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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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서로 길막하고 있어. 바보 같은 녀석들. 바보 같은 녀석들. 바보 같은 녀석들. 됐군. 좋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근데 구불트 효과가 뭐예요? 근데 저 좋다고 해가지고 맨날 먹는데 효과가 뭔지 모르겠네. 일단 좋다고 해가지고. 아유, 아유. 야, 오랜만에 아이작 하니까, 아, 이런 또 빨간색 하트. 아, 요번엔 좀 들어가질 않는군요. 핫. 좋아. 핫. 좀 천국을 좀 가져야 되는데. 뒤통수. 천국을 가져야지 내가. 아유, 메가스탄을 잡지. 응? 좀 잡혀! 좀 잡혀라! 됐다. 여기 있는 애들 한번 다 눌러볼까? 헤헤. 오! 조커! 오! 진짜 떴어! 조커 나왔어! 개쩐다. 좋아, 좋아, 좋아. 황금방 어디 있는지 한번 볼까? 아유, 저리로 가. 저리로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됐어. 핫. 헷. 헤헤. 헤헤. 안 돼. 안 돼. 탕구리 이거. 유령, 유령. 유령. 제발. 잡혀라. 잡혔군. 좋아. 게이지 더 있으니까 그냥 갈까? 그래. 오, 홀리! 야, 좋아. 자, 얘 잡읍시다. 얘 잡아야 돼. 좋아. 공격력보다 이거 하나 먹는 게 진짜 이득이야. 얘 뭐지? 얘 패턴을 모르는? 야! 안 돼, 내 홀리가. My holy. 자, 아, 맞다. 얘 앞으로만 쏘는 애구나. 옆에서 쓰면은 정말 쉽게 잡을 수 있어요. 앞에만 가지 맙시다. 아, 근데 저기 방어를 하고 있다니, 저기로 바리게이트를 치고 있다니. 정말 치사한 녀석이야. 좋아. 나이스. 핫. 뭐야? 오, 소라트. 아, 지금 왜 먹지? 아, 어차피 못 가는구나? 자, 그럼 맞지 맙시다. 자, 달방 공짜 나왔으니까. 좋아. 좋지, 달방 공짜. 응? <clears throat> 좋아. 열로 들어가지고. 아니, 큰일 났군. 이 맵 진짜 못 같은데. 소라트를 지킬 수가 있을까? 야! 하, 이런. 자식아! 없어져! 아, 10년 감수. 다이스 게이지는 결국엔 못 쓰네. 뭐 찾으면 되지. 뭐 쓸 수 있을 때까지 쓸 수 있는 맵을 찾으면 돼요. 아, 나 이거 그러고 보니 나 이거 레이저 있어가지고 얘네 잡기가 엄청 수월하다. 좋아. <clears throat> 어디 있을까? 여기 있네. 딱 나와주는 거 보소. 아야, 내 홀리, 내 보호막이.